우리는 무엇인가 많은 것을 해낼 수 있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근자에 일어나는 세상 상황을 볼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미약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어떠했을까요? 누구보다도 많은 일을 감당했던 바울 역시 자신이 무엇인가를 해낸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음 세 가지를 이해하고 발견하기를 원했습니다. 왜 내가 이러한 수고를 해야 할까? 그리고 왜 내가 전에 알지 못했던 낯선 이방인들을 만나야 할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질문이 많지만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면 가장 큰 질문을 풀어낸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첫째, 내가 왜 이러한 수고를 해야 할까? 여기에 대한 질문은 바울에게 있어서도 반드시 알아야 할 질문과 대답이었습니다. 만약 바울이 내가 전에 교회에 대해서 많은 핍박자로 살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대갚음의 보응을 받는 것일까? 이렇게 접근한다면 바울은 자유인의 신분이 아닌 노예의 마음으로 여전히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그 평강을 전하며 살 수 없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자기 체험이 없고 또한 자기 변화가 없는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회심 이후에 철저하게 자신을 변화시킨 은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힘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보십시오. 다시 속박받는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자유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과거에 왜 핍박자로 살았을까요? 그가 자유한 자로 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해서 잘못 이해해 왔었습니다. 그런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곧 자신이 의롭고 자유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는 그것은 자신이 자유자가 아니었기 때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율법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안에 아직 죄가 해결되지 못했기 때문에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자로 살았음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과거에 그 율법을 가지고 남을 판단했습니다. 율법이란 신령한 도구를 사용했다면 그는 율법을 인정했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하겠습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약 사무엘상 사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전쟁 사건이 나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이 패하게 되자 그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어찌하여 패하게 하셨는고 원망하는 죄성을 나타냅니다. 그런 다음에 실로 성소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오게 됐지요. 이제 우리가 이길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히 여기는 겸손함으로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불경스럽게 사용했습니다. 마치 요술 램프를 사용하듯이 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인간 안에 죄된 마음이 있다면 아무리 신령한 도구를 사용한다 해도 그는 죄의 종노릇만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신령한 율법을 가지고 남을 판단했지만 남을 판단하려는 자신 안에 있는 죄가 단지 율법을 가지고 남을 판단했을 뿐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자신 안에 있는 죄가 얼마나 교묘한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란 이 신령한 도구를 이용하지만 내가 이 죄된 권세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겉으로는 좋은 명분을 내세우지만 얼마든지 죄 종노릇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도 알 수 있지요. 우리가 훌륭한 명분을 내세우지만 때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명분을 주기도 하지만 명분은 명분일 뿐이지 결코 사람이 그 명분 때문에 의롭게 되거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명분이 아니라 실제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야 의로움을 따라갈 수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바울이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주인으로 삼고 따라가면 죄가 얼마나 우리를 속이는지 거룩한 것을 가지고도 죄를 짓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의 종노릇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순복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이 이 하나님의 은혜에 순복하면서 바뀐 것은 무엇입니까? 더 이상 율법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 했습니다. 물론 이 바울은 남을 판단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자신과의 선한 싸움을 했을까요? 율법으로 남을 판단하지 않으며 살기 위해서 얼마나 선한 싸움을 했는지 그의 생애 말년에 기록한 디모데서에 잘 나타나 있죠. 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했습니다. 죄인의 우두머리였던 자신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과 같은 사람도 주를 믿게 하셨다는 그 본보기를 삼기 위해서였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바울은 주님은 내가 믿는 자의 본보기가 되도록 하셨다. 그래서 나는 이제 믿는 자의 본보기로 사는 것이 내가 사는 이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모든 수고로움도 바울은 다 감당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왜 나는 이러한 수고로운 삶을 살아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라고 대답하고 있죠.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바울은 왜 수고로움으로 살아갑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일은 무엇입니까? 팔 절 말씀 보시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물론 물리적으로 유대인이고 이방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유대인으로 혈통적으로 태어났고 또 율법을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하나님의 비밀한 은혜를 알기 전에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그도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말하자면 영적으로 이방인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지극히 작은 자에게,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것은 바울이 단지 사람 앞에 겸손하기 위해서 표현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 자신이 지금 그와 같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바울에게 주셨습니다. 여기 측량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내려가도 바닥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높이 꼭대기에 올라가려 해도 그 꼭대기에 도달할 수 없는 무한하고 한계가 없는 그 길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받은 무한하고 한계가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팔 절 말씀에 나타냈죠. 그리스도의 풍성함입니다. 참아도 어떻게 그렇게 무한하게 참을 수 있을까요? 바울에게 있어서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의 그 극치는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사울로 살아갈 때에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을 죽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둔 다음에 가장 살인적인 마음으로 다메섹 길에 가고 있었습니다.
그 길에 가고 있었던 사울을 주님이 만나신 것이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바울이 이 살인적인 마음에서 자신의 마음이 바꾸어지게 된 것은 그가 타고 가던 말에서 떨어져 엎드려졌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앞을 볼 수 없는 비늘이 씌워졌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 칼을 든 사울을 주님이 그 사울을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칼을 든 사람을 용서해 주신 주님. 그래서 이 사울이 마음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사울은 그렇게 살아오지 못했습니다. 율법을 이루기 위해 흠없이 살아왔다 했지만 사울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살았지 용서하는 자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는 신령한 율법을 알았지만 용서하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같은 자신을 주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용서함을 받은 바울은 이제 참된 평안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율법 가운데 산다 했지만, 흠없이 산다 했지만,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여겨졌지만, 그러나 마음의 평안은 없었습니다. 근데 주님의 용서함을 받은 다음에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을 바울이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일 절의 그리스도 예수의 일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 곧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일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수고를 다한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 수고로움도 다 감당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둘째, 바울의 질문은 왜 내가 전에 알지 못했던 낯선 이방인들을 만나야 할까입니다. 어떤 사람들 중에는 이 낯선 곳에 여행하기를 즐겨하죠. 물론 스릴 넘치는 여행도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 바울이 낯선 이방인들을 만나는 이 전도 여행의 과정을 보면 굉장히 많은 영적 저항을 받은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가 되었습니다. 여기 바울이 실제적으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내가 옥에 갇히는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발견해내죠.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관점에서 그 마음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학적인 치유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진정 변화되고 바뀌는 것은 이 말씀 안에서 치유를 받아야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야지, 그 하나님의 경륜을 경험해야지, 그것을 깨달아야지 진정한 마음의 치유가 일어난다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나타나 있죠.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여기 하나님의 경륜이란 하나님의 계획과 경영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경영입니다. 여러분, 집안 일을 관리하는 직분이 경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경륜, 곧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기업을 관리하는 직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사람을 택하기로 작정하시죠. 그런 다음에 복음을 듣게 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기업으로 완전히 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세우신 것도 이미 정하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듣게 해서 하나님의 기업을 완전히 삼는 데 있습니다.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을 만나고 이방인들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기업을 확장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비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이 에베소서 일 장에 잘 나타나 있죠. 하나님은 창세전에 사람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계획, 그 결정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택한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울이 전에 알지도 못했고 만나지도 못했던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다면 과연 바울이 에베소나 마게도냐나 고린도 지역이나 로마까지 그 험난한 전도여행의 길을 걸어갔겠습니까?
바울이 이방인 지역에까지 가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사람들에게도 십자가의 용서의 복음을 들음으로 그들도 이제 죄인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보내신 것이죠. 이제 바울의 세 번째 질문이며 우리의 질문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육 절에 나타나 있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을 통해서 잘 나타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도 하나님의 뜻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함께 있게 하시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첫 번째 목적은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함께 있게 하셨을까요? 불쌍히 여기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죠. 창자가 끊어지도록 아픈 사랑입니다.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은 이방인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죠. 유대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방인들에게 없고 유대인들에게만 있다. 구원의 계보에는 이방인들이 들어가 있지 않다. 이렇게 늘 생각해 왔는데, 바울이 사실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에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주의 제자 아나니아를 만나고 나서 바울이 받은 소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의 이름을 이방인에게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순간 이제 이 하나님의 은혜는 이방인들에게도 열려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들로 사랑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살리시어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육 절 말씀 다시 보십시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육 절 한 절 말씀 속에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죠. 여기에 나오는 함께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옆에 앉아있다, 연합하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사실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 함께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상속자가 되게 하신 분은 창자가 끊어지도록 아픈 사랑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함께 지체가 되게 하신 분도 창자가 끊어지도록 아픈 사랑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함께 약속에 참여하게 하신 분도 창자가 끊어지도록 아픈 사랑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자들이죠? 창자가 끊어지도록 그 아픈 사랑을 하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받은 자요, 함께 지체된 자요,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 삼십삼 주년을 맞이한 주일입니다. 우리를 함께 상속자요, 함께 지체요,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로 만드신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인 예수님과 함께하는 약속받은 지체들이 계속적으로 생겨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